직장이 멀어서 부모님에게서 독립해서 살 수밖에 없는 사회초년생들 많이 있죠. 독립해서 살면 자유롭게 살 수 있어서 좋긴 한데 돈이 많이 듭니다. 일단 월세가 서울 기준으로 원룸에서 살면 관리비, 공과금 포함해서 최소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가 듭니다. 이게 다가 아니죠. 일단 식비를 해결해야 되는데 아침은 대충 건너뛰고 점심은 회사에서 해결한다 해도 매일 저녁에 한 끼씩은 사 먹든가 해 먹든가 해야 됩니다. 이게 보통 이십에서 사십 정도 듭니다. 그리고 기타 생필품 구입 비용 십만 원 정도 포함하면 부모님 집에서 사는 거에 비해서 최소 팔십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가 더 든다고 보시면, 사회초년생들 평균 급여 실수령액이 이백오십이만 원 정도인데 그래서 독립비용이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드는 겁니다. 근데 독립을 안 해도 기본 생활비가 드니까 독립을 하면 수입의 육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를 쓰게 된다는 겁니다. 그러면 돈을 못 모으죠. 그래서 독립을 할 때는 수입의 오십 퍼센트 정도 쓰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다 모은다고 계획을 해서 하는 게 적합합니다. 예를 들어서 청년 대상 행복주택같이 엘에이치공사나 에스에이치공사에서 하는 저렴한 임대주택 청약도 해보시고요. 좀 불편하더라도 회사에 기숙사가 있다면 기숙사에서 사는 거, 그 다음에 아니면 룸메이트를 구한다든지 혹은 친척집에서 산다든지, 아니면 월세를 좀 줄이고 보증금을 좀 크게 해서 보증금 대출을 받는다든지, 혹은 식사가 제공되는 하숙을 알아본다든지, 이런 식으로 고정비용을 줄이는 방법을 찾아보면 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안 그러면 돈을 벌긴 버는데 계속 몇 년 일해도 돈은 안 모이고 그럼 평생 원룸 신세를 면치 못하게 됩니다. 독립한 사회초년생들 어, 돈 모으고 저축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추가로 개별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 신청서 남겨주시면 잘 상담해드리겠습니다.